자, 이제 마지막은요.
네.
우리 흥국팀의 김흥국 씨와 경주팀의 이경규 씨가 어프로치 시합을 해서 가장 가까이 붙이는 팀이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기는 오케이. 주장 대결. 좋아요, 주장 대결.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제가 하세요.
자, 먼저 하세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하실래요?
화이팅, 화이팅. 자, 이경규 화이팅!
자,
화이팅!
시작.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못 올라가는데.
좋아, 좋아, 좋아.
좋은데?
괜찮아. 언덕만 올라왔어.
좋아, 좋아. 잘 갖다 붙였어. 오케이. 흘러, 흘러, 흘러라.
붙었어, 붙었어.
흘러라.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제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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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제발. 아, 거의 비슷한데? 그죠? 조절은 보이죠?
네네.
기대 하나.
그대로.
자, 그래서요, 우리 한국팀이 이겼습니다.
네.
축하를 보내고요. 또 트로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예.
라오라오 베이 칸트리 클럽 사장님이신 우리 정선동 사장님께서 트로피를 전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멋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저쪽 보시고 우리가 한번 찍어야지. 야, 우리 다 같이. 자, 여보, 그 당신도 좀 빠져.
야,
아, 예.
이긴 사람끼리.
자, 하나, 둘, 셋.
예!
아, 드라이버.
아, 고맙습니다.
역시 오늘 드라이버 정말
예.
한 번씩 우리가.
예. 자, 자, 이제 벌칙해야죠.
여러분요. 벌칙을 주세요.
네. 페어플레이 해주신 우리 이경규 씨 팀의 여성 골퍼 두 분은 저희가 벌칙에서 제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성들은 제외한다.
오늘 여러분의 몫을 충분히 다 해주셨어요.
네. 네.
그러셔도 되겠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요 두 사람만 우리가 해결하려고.
잠깐만요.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저 여자예요.
어리 까봐.
쳤어.
그리고 저희 앞에서 두 분은 무릎을 꿇고 손을 두고 형님들은 진정한 골프의 신입니다를 크게 이 골프장이 떠날 정도로 3회 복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나는
무릎 꿇고 손 들고 그럼 저희가 다 하면은 니들 열심히 해 이러면서 툭툭 머리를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심히 했어.
자, 크게 3회 복창. 형님들은 골프의 신, 진정한 골프의 신입니다. 시작.
큰 소리로, 큰 소리로.
형님들은 진정한 골프의 신입니다.
목소리 봐라. 하나. 자, 두 번째 목소리 더 크게.
아, 해 떨어져.
두 번째 더 크게. 시작.
당신들은
안 맞아, 안 맞아.
형님들은
형님들은
진정한
진정한
다시 자, 형님들은 진정한 골프의 신이십니다.
마지막, 마지막.
형님들은 진정한 골프의
허접들이야.
야, 잘해라. 야, 잘해.
야!
야.
야!